와, 참.
미라마네? 오케이.
아 근데 미라마가 원래 저기 킬이랑 치킨까지 하기 더 좋아가지고 에란겔보다.
핀치인데.
확인.
나무 뒤. 두 명?
이거 아 오케이. 봐줘, 내가 차 타고 감. 나무 뒤 둘인가?
뒤에도 하나 더 있거든요?
아 확인 확인 확인.
네. 아, 모니터.
나 이거 꼭대기에 쏘는 거?
아, 뚝배기 막 바꿔줄게요.
아직 못 건너갔네 얘. 이제 건넌다.
아직 하나 못 건너간 것 같은데? 스트레이트.
확인했어. 잡았다 잡았다. 와, 나 갈 뻔했네.
하나 더 있지 않나?
걔는 내가 기절시켰어. 그리고 삼 번에 쏘는 거에.
못 먹었어.
나 확킬 씻고 다시 돌아갈게. 둘 다 확킬?
걔 하나 안 보이거든요? 별로 간 거 조심.
음, 난 빠질게.
뭐야. 올라간다.
밖에 안 나가나? 까비. 가자, 우리도. 우리도 가자. 곤발 갔을란가?
그것도 내가 끌고 올게.
이제 하나
야, 좆됐다. 차 넘어간다, 이거. 냈고. 한 봐볼래? 배열기로? 곤발?
지금 계속 보고 있긴 한데 설레는 것도 없다.
어.
안 보인다.
음, 오케이, 가보자. 있네, 있네. 가지 말자. 우리 안전하게 하자, 이거. 그거 칠뜨기 일로와. 일로와. 집 안에 들어와. 내 쪽에 차 그냥 지나가는 거?
이거 하면 페카도 와드 쪽 먹어줄 수 있나? 모텔이나?
이거 칠뜨기가 가야 돼.
아, 가만
갈라면.
페카도 와드?
제가 갈게요, 와드.
아, 내가 갈게. 내, 어, 그래. 너가 가. 그리고 내가 너 자리 채울게.
네. 네. 그게 더 빠를 듯?
음.
저 들어가요? 아니.
쟁골 없는 거 같은데? 쟁골 가봐도 돼. 이거 내가 눈 달아줄 수 있어. 실뜨기 보내, 이거. 쟁골로 그냥 먼저.
이렇게 가봐요. 이렇게 웨이핑. 동선 짜줄게. 이렇게 가요. 이렇게.
삼 번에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였고.
저도 갈게요.
음. 나 지금 아직 달아주고 있다, 눈. 그리고 에이밍 너 뒤에 차 버기 하나 가고. 조금 거리 있긴 해. 그리고 삼 번에서 우리 쪽으로 차 한 대 더 들어올 거야.
그리고 이 층에서 에스알 사운드.
파밍 좀 하고.
나이스.
더 있어요?
어, 있어.
뛰어가. 근데 뛰어가는 중.
가야 돼요?
아니, 안 와도 돼. 내가, 내가 빨 수 있어. 그리고 와드에 붙였어. 둘 남았고.
핑 담벼락
나 이거 조금 더 빠질게 내가.
응. 어.
너 바로 앞에 아니야? 칠뜨기?
네, 여기 이 핑.
이거 우리, 아니 우리 올라가도 되는 거야 이거?
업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? 지금 한 명 기절 상태에 두 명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최소 두 명.
이거 나 탄 삼십오 끝이라 이거 나
조금 클리어 돼요? 클리어 붙었어요?
네.
집에서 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 먹자 이거. 타야 돼. 능선이 하나 더 기절. 그냥 여기 올리자 우리. 이거 하자 이거. 아, 뺏겼다. 집에 하나 들어갔고.
확인. 이 바로 앞 집이요? 아, 보인다, 막았다.
음, 음, 음.
확인했어요. 우리 본다. 조심해야 된다. 차 타고.
여기 집에 없을 것 같다. 여기서 차 빠져가지고. 뒤에 차 오고.
뒤에 차 탔는데?
어.
회사 가요?
바퀴 나갔어.
나, 안 보여.
우리 이거 다 먹다.
담벼락 바로 앞에 있거든.
그거 너 따로 하고 나도 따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킬 먹고 우리 그냥 이번 라운드 끝내자. 어, 이거 사람 너무 많아 지금.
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오케이 오케이. 아, 기름이 없구나. 아, 내 쪽으로 미라도 돌고. 내 머리 위에.
못 떠줘, 못 떠줘.
얘 바사야.
아, 쏘리, 쏘리. 이거,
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. 자기장이 너무 튀었다 우리.
아, 나 판단을 잘못해갖고. 아, 붙었었으면.
집도 없는 것 같아. 아, 액션 없지 않아요?
음, 차도 안 박혀있다 이거. 아, 레전드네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직 끝난 거 아니다. 그 도로단차 쪽에 하나 보이긴 해.
킬 로그를 몰라가지고. 잘못 봤나?
저는 못 봤어요, 일단.
사 대 일 대 일 같냐 왜?
싸운다. 왼쪽 둘이에요? 뭐야, 아닌데? 저거 포탑이 같은 팀이구나. 하나 더. 바로 앞에 하나 더.
아, 오케이.
뒤에. 어, 그 자리.
알아 알아.
나.
오, 쉣!
나이스, 나이스, 멋있다,
오,
오.
멋있다, 나이스, 잘했다. 잘한다.
뭐냐고!
너무 잘한다. 이야, 이거를?